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비 내리는 모습 보이십니까? 예, 저는 예, 비가 내리는데 황토길에 나와서 지금 황토, 예, 황, 황토길을 걷고 있습니다. 지금 왕복 열 번이니까 삼 점 육 킬로미터죠. 예, 평상시와 같이 황토길을 다 밟고 여러분들이 지금 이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비가 지금 조금 많이 내리더니 살짝 예, 그치고 좀 예, 가늘게 내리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몇 분이 정말 열성 적극적인 사람들, 열성 팬들이 한 두서너 분이 계속 걷고 있는 모습, 네, 지금 제가 목격을 하고, 저는 이제 끝나고 예, 여러분에게 이 모습을 보여드리고 제 발도 좀 보여드릴까요? 네, 제 발, 아, 제 발, 밟은 모습 보여드리죠. 네, 이렇게 지금 진흙탕 밟고 있는데 완전히 물이 스며들지 않고 살짝 예, 스며들어 가지고 굉장히 미끄럽네요. 그래서 저 아주 질퍽거릴 때, 또 땅이 좋을 때, 그때는 전혀 이제 미끌리지 않은데 <laughs> 언제 오늘은 미끌려 가지고 아주 나도 모르게 순간 찰나하더니 그 순간 잠깐 딴 생각하는 사이에 엉덩방아를 써가지고 <laughs> 지금 다 적셨습니다. 네, 엉덩방아 찐, 예, 찐 것까지는 못 보여드리고, 예, 그래서 지금 다 끝나고 여러분에게 이 생생한 모습 현장에서 비 올 때 이렇게 질퍽거리는 땅을 밟아야 좋답니다. 그래서 저 역시 이 프로 나와서 이렇게 땅을 밟고 예, 비 내리는 모습, 여러분에게 이 황토길 밟는 모습 생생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, 네, 도움이 됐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예, 빗방울이 더 굵어집니다. 감사합니다.